사 번 사 번 오 번 부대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사 번 오 번 부대 오 번 오 번 오 번 부대 오 번 부대 오 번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사 번 사 번 부대 오 번 사 번 부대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사 번 부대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사 번 오 번 오 번 부대 오 번 사 번 부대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사 번 사 번 오 번 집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오 번 사 번 오 번 사 번 부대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사 번 부대 오 번 부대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일 번 부대 사 번 부대 일 번 부대 사 번 오 번 부대 사 번 부대 사 번 오 번 부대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오 번 부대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사 번 오 번 부대 사 번 오 번 부대 사 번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오 번 오 번 오 번 부대
알겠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일 번 사, 오 번 부대, 사 번 사 번 오 번 사 번 부대, 사 번 일 번 사 번 오 번 부대. 집 집결지가 집결 집결지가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일 번 부대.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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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사 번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이 번 부대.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일 번 부대.
가자.
사 번 사 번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그렇게 합죠.
사 번 오 번 부대.
그렇게 하세요.
일 번 부대, 사 번 부대, 이 번 부대, 사 번 부대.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그렇게 합죠.
집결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일 번 부대, 사 번 오 번 사 번 오 번 부대. 그곳에는 지울 수 없습니다. 그곳에는 지울 수 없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일 번 부대, 사 번 부대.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일 번 부대, 사 번 부대. 집결지가 집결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오 번 부대.
그렇게 내리세요. 알겠습니다. 그렇게 합죠. 알겠습니다. 분무만 내리세요. 예, 예, 알겠습니다.
일 번 부대, 사 번 오 번 사 번 오 번 부대.
내리세요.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적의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그렇게 합죠. 그렇게 합죠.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사 번 오 번 부대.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상인이 떠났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사 번 오 번 부대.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사 번 오 번 부대. 일 번 부대. 사 번 오 번 사 번 부대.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오 번 사 번 부대. 집결지가 집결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사 번 오 번 부대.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그렇게 함만 내리세요.
사 번 오 번 부대. 사 번 오 번 부대.
이래야죠. 알겠습니다. 분무만 내리세요.
사 번 오 번 부대.
분무만 내리세요. 이래야죠. 알겠습니다. 분무만 내리세요. 알겠습니다.
집결지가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이래야죠. 알겠습니다.
사 번 오 번 부대. 상인이 떠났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이래야죠. 그렇게 알겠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집결지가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분무만 내리세요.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내리세요. 알겠습니다. 분무만 내리세요. 분무만 내리세요.
집결지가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분무만 내리세요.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분무만 내리세요. 알겠습니다.
사 번 부대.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그곳에는 지울 수 없습니다.
이래야죠. 그렇게 합죠. 분무만 내리세요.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그렇게 하세요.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이래야죠.
그곳에는 지울 수 없습니다. 사 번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저승은 대령했습니다.
사 번 부대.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완료됐습니다. 사 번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연결지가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알겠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일 번 부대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명령만 가자. 가자.
일 번 부대
가자.
상인이 떠났습니다. 적의 집결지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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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정됐습니다.
알겠습니다. 명령만 기다리십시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집결지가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그곳에는 지울 수 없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명령만 내리겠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준비됐습니다. 알겠습니다. 가자. 명령만 내리십시오. 가자.
일 번 부대, 일 번 부대, 일 번 부대, 일 번 부대,
명령만 내리십시오.
일 번 부대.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이 번 부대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일 번 부대, 일 번 부대, 이 번 부대, 일 번 부대, 일 번 부대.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사 번 부대 집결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집결지가 집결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분노만 내리세요. 알겠습니다.
일 번 부대, 일 번 부대,
가자.
빨리 가지요.
이동하시는 알겠습니다.
일 번 부대, 일 번 부대, 일 번 부대.
준비됐습니다. 너무 재촉하지 마십시오. 분노만 내리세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그렇게 합죠.
일 번 부대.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이 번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일 번 부대, 이 번 부대, 일 번 부대, 이 번 부대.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일 번 부대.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일 번 부대, 일 번 부대. 이 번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일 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이 번 부대, 일 번 부대, 일 번, 이 번 레벨이 올랐습니다.
일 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일 번 부대. 일 번, 이 번 부대. 일 번 부대.
이동합니다. 분무만 내리세요. 예, 예, 알겠습니다. 분무만 내리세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일 번 부대.
알겠습니다.
상일 번 부대. 일 번 부대.
이래야죠. 이래야죠.
사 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분무만 내리세요.
일 번 부대.
이동합니다.
이 번 부대. 일 번 부대.
나 여염 다시 돌아왔다.
사 번 부대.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집결지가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일 번 부대.
빠릅니다.
이 번 부대. 연구가 완료되는 지울 수 없습니다.
그렇게 합죠. 이래야죠. 그렇게 내리세요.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분무만 내리세요.
건설이 완료된 지울 수 없습니다.
이래야죠.
일 번 부대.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일 번 부대.
명을 내리시죠. 그렇게 내리세요. 분무만 내리세요.
일 번 이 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일 번 부대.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그렇게 합죠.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그렇게 합죠.
이 번 부대.
지나 처먹고 와라.
일 번 이 번 부대.
이래야죠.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분무만 내리세요.
일 번 부대.
명을 내려주시죠. 이동합니다.
이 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이 번 부대. 이 번 부대. 이 번 부대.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분무만 내리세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상인이 떠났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이 번 부대, 일 번 부대, 이 번 부대, 일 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준비됐습니다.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이 번 부대, 이 번 부대, 이 번, 일 번, 일 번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일 번, 일 번, 일 번, 이 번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이 번, 이 번, 이 번, 일 번, 일 번, 이 번, 일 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이 번, 이 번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일 번, 이 번 부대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이 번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이 번, 삼 번 부대.